여러분 안녕하세요. vanlife Korea의 Suhyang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있어요. 무엇이냐면요, 이것입니다. 잘 보이나? 저번에 올렸던 비내섬 캠핑 영상에서 어, 그때 찍었던 잡지인데요. 사실 이걸 받아서 며칠 됐는데 아직 열어보질 않았어요. 뭔가 영상을 찍으면서 인터뷰 쪽이 나온 곳을 바로 보고 싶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상을 못했던 부분인데 저희 그 캠핑카 공삼이가 <laughs> 표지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표지도 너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소장각이에요, 여러분. 이게 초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때 어, 인터뷰랑 그 사진 촬영을 차박 캠퍼로 그때 같이 작업을 한 거고, 저 말고도 차박 캠퍼분들 진짜 멋진 분들이 많이 오셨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이야기도 지금 이 잡지에서 볼 수 있거든요. 이 고아웃 구월호, 구월호는 충주 비내섬에서 즐긴 차박 캠핑 이야기랑 여행을 돕는 아웃도어 기어 컬렉션 이런 것들이 있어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서점이나 이런 데서 보실 수 있으니까, 아니면 인터넷 주문도 가능하더라고요. 갑자기 제가 영업을 <laughs> 하고 있는데, 네, 한번 제 페이지를 한번 봐볼까요? 너무나 궁금합니다. 이 잡지 보면은 정말 나가고 싶은 그런 뽐뿌가 제대로 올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있다! <laughs> 대박, 대박적. 잠깐만요. 제가 <laughs> 일단 어, 아, 불을 좀 켜고 봐야겠어.
마음에 드는 공간 어디든 세워두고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차박 캠핑. 차박을 즐기는 캠퍼와 그들의 차 차박 아이템을 들여다봤다.
그리고 <laughs> 제 사진이 공삼이랑 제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저의 소개는 캠핑카 유튜버로 소개가 되었고요. 어, 호주 워킹홀리데이로 여행을 하면서 승합차나 오래된 차를 개조해서 차박을 하고 다니는 친구들을 제가 어, 호주에서 많이 봐왔거든요. 이제 다른 나라 여행도 하면서 그 친구들이 되게 재밌게 여행하는 걸 보고 이제 그걸 로망으로 갖고 있었고, 한국에서도 이거를 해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외국이 아니더라도 한국에서도 그 자유로운 여행을 해보고 싶었어요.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좌석을 뒤에 굳이 빼지 않고 저희 그 배치한 것은 좀 여러 사람들이랑 다니고 싶었어요. 이런 경험을 같이 해보고 싶었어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게 너무나 재밌고 행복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좀 되게 알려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캠핑카 제작을 하게 된 계기가 있고요. 그런 계기들이 지금 여기 써져 있어요.
오, 그 뒤에도 엄청 많은데요? 캠핑카에 제가 항상 구비하고 있는 것들?
와, 잡지로 보니까 너무 예쁘다. 실제로도 좀 괜찮긴 하지만 <laughs> 예뻐요. 재밌다. 뭔가 내 아이템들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재밌다. 그 다음에도 이제 이렇게 저 말고도 차박 캠퍼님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번 호는 이제 캠핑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그런 일반인 분들이 많이 나와요. 보기가 정말 좋아요. 그런데 아, 그리고 사실 비내섬 캠핑할 때 제가 무슨 외딴 곳에 아예 혼자 캠핑하는 줄 알고 그 걱정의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촬영한 곳이 그냥 그 섹터만 저 혼자였고 옆에 말소리가 들렸어요. 몇몇 분들이 옆에서 바로 차박을 하고 있었고 안전해가지고 캠핑을 한 거고요. 저도 당연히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안전장치들은 조금 더 구비를 할 생각이긴 하지만 아무도 없는 그런 외딴 곳에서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영상으로는 이렇게 좀 많이 안 보였어요. 그 주위가. 정말 재밌게 다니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이 책을 좀 선물하고 싶어요. 저희 캠핑카를 만들 때 도움 주셨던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저희 영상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전해드리면서 <laughs> 저희 소식도 전하고 싶고요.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와, 저도 이번 이 호를 보면서 차박 캠핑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박이 요새 유행이래요, 여러분. 제가 정말 하고 싶어서 이걸 하고 있지만 뭐 이렇게 빨리 유행이라는 단어까지 등장할 줄은 몰랐어요, 사실은. 보니까 차박 캠핑에 대한 그 수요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잡지를 보시면 캠퍼들이 열 명 정도가 나와요. 그들이 사-, 주로 사용하는 장비들, 그리고 차박을 하는 그 차의 모델들, 차박의 매력은 무엇인지 그 인터뷰가 돼 있거든요. 그런 것을 봐도 다 스타일이 각자 다르거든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것이 캠핑이야, 이것이 차박이야. 요즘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사실 너무나 다양하고 개인의 취향들도 독특하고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잡지를 한번 살짝 펼쳐봤는데 같이 잡지에 나왔던 내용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고 싶은 게 차박을 하게 된 계기예요. 저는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다녀왔거든요. 가끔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그 친구들이 되게 여행을 자유롭게 하더라고요. 여행을 같이 하면서 이제 제 여행 스타일을 알게 됐는데요. 이게 자유롭기도 하고 심플하게 언제든지 갈 수 있고 그 여행이라고 해서 꼭 거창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laughs> 편하면은 장소가 조금만 바뀌면 제가 그걸 좀 여행이라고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내 일상 속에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여행들을 생각하다가 캠핑을 생각하게 됐고, 또 제가 좋아하는 거는 그냥 아기자기한 소품들, 내가 딱 보고 있으면 행복한 그런 물건들과 함께하는 <laughs> 그런 캠핑이기도 하고요. 예, 한국에서도 그렇게 다니면 좀 어떤 느낌일까 되게 궁금했어요. 사실 우리나라에는 이런 문화도 잘 없기도 하고 한국에서 내가 이런 걸 즐기고 있으면 내가 정말 행복한데 어, 조금 관심 있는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 이런 문화도 좀 한국에 생기면은 되게 재밌는 커뮤니티도 만들어지고 좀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해보고자 이렇게 오게 됐고요.
앞으로 제 채널에서 호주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많이 <laughs> 제 인생을 많이 오래 산 건 아니지만 행복의 약간 극치를 느끼게 됐거든요. 너무너무나 행복한 생활이었어요. 물론 어려운 점도 많았는데 행복한 순간들이 더 많았고 한국에 있을, 계속 있었으면 제가 못 배웠던 것들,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들도 채널을 통해서 계속 나누고 싶고, 그렇게 행복했는데 왜 한국에 돌아왔냐, 어, 그거는 어, 한국 생활만 했던 저와 그 생활을 하고 나서 뭔가 변화되고 뭔가 배운 저, 이 두 사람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런 문화도 느끼고 조금 더 성장한 제가 살아가는 대한민국은 좀 어떨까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귀국을 했어요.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내 마음가짐에 달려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사실 정말 조그만 소소한 것에 대해서 행복감을 되게 많이 느끼는 사람인데, 어, 제가 그 호주에서 행복의 극치를 느끼면서 아, 진짜 여기는 천국이다. 뭐 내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 뭐 집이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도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이 너무나 행복하다. 이러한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런 소소한 것에서 느끼는 행복감, 좀 여유를 느끼는 방법, 제 가족이나 친구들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이거는 제가 귀국을 결정하게 된 계기이기도 했거든요. 저 혼자만 행복할 수도 있잖아요. 호주에서 아, 계속 거기서 눌러붙을 수 있는, 아니면 호주가 됐든 어떤 다른 방법도 있- 다른 나라를 갔건 제가 그렇게 가정적인 사람도 아니고 저밖에 모르는 사람이기도 했는데 가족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아, 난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고 너무나 재밌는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한국에 있는 우리 가족들 그리고 음,
내 친구들 이제 호주에 있을 때도 가끔 전화가 오거든요. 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들다, 회사 때문에 힘들다, 학교생활, 뭐 휴학 이런 문제들, 뭐 그런 문제들 막 이렇게 듣다 보니까.
이 친구들에게 내가 느꼈던 그런 그 캠핑이나 이런 <laughs> 여행, 자유로운 여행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행복감을 같이 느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그런 것을 강요하면 절대 안 되겠지만 한번 이렇게 try 해보고 자기 스타일과 맞지 않으면은 뭐 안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뭐 이런 라이프 스타일도 있다. 이런 것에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다. 이런 것들을 좋게는 가족에서 친구, 그리고 제가 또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그거거든요. 많은 사람들과 더 이런 거를 나누고 싶어요. 자연을 봤을 때 느끼는 여유, 만족감, 그리고 경이로움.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그런 취향이라고 <laughs> 믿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런 걸 정리해 좀 해가지고 말을 하고 싶었는데 정리를 할 수가 없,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저는 채널 여-, 소개 영상도 올리지 않은 부끄러운 유튜버이기도 한데요. 제가 차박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 한국에 온 이유, 뭐 이런 것까지, 귀국한 이유 이런 것까지 같이 설명을 했는데요. 딱 의식의 흐름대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기회들이 이렇게 점점 뭐 이번 잡지 촬영처럼 생겨서 되게 특별한 경험들을 하고 있고요. 조금이라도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이나 캠핑카, 차박 이런 것에 대해서 꿈을 갖고 계시거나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좋은 그 정보도 많이 드리고 싶어서 공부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만들고 싶어요. 그냥 저 이런 채널은, 제 채널 하는 이유는 약간 이거 같은데요. 아, 저런 애도 있구나. 저런 사람도 있구나. 내가 조금 관심 있으면 어, 나도 저거 해봐야지. 이렇게 조금 장벽이 그렇게 크지 않고 쟤도 하네. 나도 할 수 있겠어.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채널을 편하게 운영하고 싶어요. 가까운 시기의 미션들은 이거예요. 좀 사람들이 저의 이런 채널이나 제 이야기를 듣고 여유, 여행 가는 거, 뭐 힐링 뭐 이런 게 별거 아니구나. 크고 특별한 걸 해서 그런 만족감을 얻을 수도 있지만 저런 작은 거, 소소한 거 통해서도 만족을 얻을 수 있구나. 사람들이 많이 느꼈으면 좋겠고요. 그런 생각 때문에 저는 인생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재밌는 삶을 좀 살고 싶고 계속 시간이 가면서 그렇게 되기가 어렵잖아요. 저도 제 자신을 계속 그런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끔 잡기 위해서 유튜브도 좋은 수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살 수 있어. 약간 이런 자신감도 얻고자 이런 거 한, 음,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고아웃 오늘 이 잡지 이야기다 하다가 <laughs> 되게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음, 이 캠핑카와 함께 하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은. <laughs> 아, 이거 편집 어떻게 하지? 너무 아무 말 대잔치 했는데 이거. 아! 혹시 고아웃 이거 구독자님들한테 한두 개 정도 보내드려도 좋을 것 같은데요? 갑자기 생각났어. 아, 이걸 왜 진작 생각 못한 거야. 보세요. 저는 진짜 부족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두 분 정도 어, 잡지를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런 거 어떻게 보내드려야 되지?
메일 주소로요. 성함, 이름, 뭐야? 성함, 이름 똑같은 거잖아. <laughs> 왜 이래? 자, 정리할게요. 제 메일 주소 아래 더보기란에 그리고 댓글란에 남겨놓을게요. 성함이랑 주소, 세 번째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는 소감, 조언해 주실 것들 짤막하게 남겨도 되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받, 받고 싶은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두 분께 이 잡지책 제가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또 저는 오겠습니다. 안녕. 이걸로 끝내야지. 안녕. 고아웃.